뭐야, 너 지금 스프, 너 지금 스프부터 넣은 거야?
형 맛, 형 맛.
건더기가 조금 쫄, 이거 뭐야, 불어.
아니.
그러면 조금 맛이 덜해져. 미안한 얘기지.
아, 내가 가 있을래 진짜. 아, 진짜.
이거 진, 진영아.
누가 좀 데려가. 누가 좀 데려가.
못해요.
지연이 참견해야겠어.
진영아, 누나 가르쳐줄게.
안 되겠어. 같이 요리 못 하겠어. 계속. 아니 후레이크를 먼저 넣어서 어떻다더니 나 진짜 이거 못 들어주겠네.
건더기 스프의 풍미가 떨어진다고.
미안하지만 죄송한데 저 가서 앉아 계세요.
미안하지만.
아, 나 진짜 멘탈 공격하네. 어떻게든 실패하게 하려고.
벌써부터 실패야.
앉아 계세요. 아, 정말. 아, 이거 진짜.
야, 모르겠어?
아, 아니야 아니야, 가 있어. 제발. 미치고.
가르쳐줘?
야, 이거 실패하면 어떤 눈으로 보지?
저
어, 지금 왔다 왔다.
벌써 왔어요?
그런 눈으로 보지 마.
아, 잘 먹겠습니다.
그 정도 아니야.
언니 저 진짜 깔아주면 잘해요.
맛있게 먹어.
네 개?
딱 아니 아니 진짜 잘 잤어 이런 거 할, 할 거야.
알았어. 아니 난 얘기한 거.
한 고기만 먹어야지.
어? 아, 형.
응? 괜찮지?
너무 맛있는데요?
얘 잘 끓인다니까.
어, 잘 끓, 엄청 잘 끓인다.
맛있어.
아유.
다행이네.
맛있어.
먹어볼까?
엄청 맛있네.
꼬들꼬들하다. 이 어머님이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.
바뀌지?
응.
어때?
뭐 나쁘진 않네.
<laughs> 평가하지 말고 맛있게 먹어.
바뀌지?
응.